어, 여기만 열린다. 어? 자, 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오전 세 시 이십이 분. 이번에 볼 게임은 Fatal Midnight Korean. 그렇지. 그러면 바로 가보자. 부모님은 휴가를 가셨고 저는 여동생을 돌보게 되었어요. 동생은 가끔씩 문제가 있고 매우 이상해서 제가 돌봐야 했어요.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괜찮았어요. 근데 뭐 동생을 데려가지 않고 뭐 휴가를 둘이 떠나냐? 애들이 어른인가? 음. 젠장 여동생이 또 기분이 안 좋을 거야. 확인해야겠어요. 뭔데 또 기분이 안 좋... 어? 아, 이게 움직임이 좀 늦게 따라오는 거다 이거. 아, 요런 거 씨. 이런 거 안 좋은데. 어, 어지러워 씨. 식료품 저장실에서 오래된 토치를 가져와서 시작하겠습니다. 식료품 저장소에서? 아, 자, 어, 잠깐만. 어, 왜 이러냐 이거? 토치가 아마 이거 말하는 거겠지? 라이트? 아니, 야, 이거, 야, 지, 이거, 야, 이거 애들 이거 부모 오면 얘네, 얘는 죽었다 이제 이거. <laughs> 어우, 집을 무슨 이 꼬라지로 만들어놨어. 아주 그냥, 아, 아으, 아으, 뭐야 이건 또. 뭐야, 왜 이래. 젠장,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여기는 안 되고 당장 여동생을 찾아야 해요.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이거? 음, 책을 많이 읽나 보네. 아니, 아니면 이게 소리가 난 직후부터 이렇게 지금 어질러, 어질러진 건가? 음, 어우, 야, 이거 뭐냐 이거. 어우, 떼낀 것 봐라. 어우, 떼꼈어. <laughs> 어우, 떼낀 것 봐. 어우, 떼꼈어. 이 집 구조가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하, 얘가 화장실.
어? 열 수 있네? 네, 나가지진 않는다. 여기가 아닌가? 일단, 일단은 화장실이 아닌가 보네. 일로 가지고 음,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여기 바깥에서 들린다. 일단 절로 가야 되나? 뭐야 이거? 뭔 소리야? <laughs> 아, 자막 폰트 봐. 최근에 저는 점점 더 아이에 대한 걱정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뭐야 저게. 우리 아이가 매우 이상하게 행동하고 무서워요. 두렵습니다. 정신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 어? 다른 세상의 문제인지? 일단은 애가 이상하게 행동하고 정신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세상의 문제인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네. 피자국 뭐 위에 없네? 여기는 부모님 침실 아니야? 어허, 피자국. 이거 따라가면 되나? 사진 있네? 진짜 사진 아니야? 에이아이인가? 이거 따라가면 되겠지? 오! 뭐야? 어, 여기 구멍이 뚫렸어 갑자기. 뭐야 이게? 오호, 오호라. 오호라, 오호라, 오호라. 어딨니? 네가 어지른 건 네가 치워야지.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여긴가? 뭐야? 뭐 왜 뒤집어졌냐 이거? 뭐야? 뭐 티비를 끄는 건가? 어? 뭘 해야 되는 거야?
이상하게도 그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디 있을까? 아, 뭘 하는 걸까? 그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어? 아, 그림 만지는 거야? 이것도 설마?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다 이해했다. 여기 있다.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인가요? 어, 여기 있다. 어허, 비밀의 문. 아, 왜 다 문을 닫고 그래? 왜 그래? 어? 되돌아가야 되나? 어, 여기만 열린다. 어? 뭐야? 어? 악몽이었다고? 아하, 악몽이었다라. 또 그거 가져가야 되나? 아, 잠깐만, 꼈다 꼈다 꼈다. 어우, 이거 화면이 흔들려가지고 씨. 작동하지 않는다고? 어, 열렸네? 어, 집안이 깔끔하네. 가 아니네? <laughs> 야, 이거 씨. 약간 더러운 건 치우면 됐지 이거는 씨. 뭐야, 자는 거야? 있는 거야? 들어가지 못하네. 다시 내 방 가면 되나? 젠장, 세수하러 가야겠어요. 아까 욕실이 뭐 여기서 나오면 되지 않아? 안 되나? 이리로 오기로 해서 여기였었었지? 음흠. 배고프다. 부엌에 가서 먹어야겠다. 저기 남은 피자가 좀 있어요. 피자, 피자, 피자. 일 층으로 내려가는 거겠지 그러면? 가보자. 피자 먹으러 가보자. 피자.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
All right, let's take a look at our current conditions. We had Nice today, uh, right around seventy-four degrees.
음, 뭐야, 티비 켜진 건가?
Our temperatures should be into the upper sixties.
잠깐만, 일단은
So once
이 상자는 비어있으므로 냉장고에 다른 상자가 있어야 합니다.
with temperatures above average.
그렇지.
So very nice out there.
접시를 찾아야 해요.
Warmer tomorrow. Many areas will be close to eighty degrees by tomorrow.
저 있다.
Looking at our current temperatures, sixty-four in Van Nuys, sixty-two in Pasadena, sixty-two downtown, mid sixties in the I E, low sixties at the beaches.
뭐야 이거. 남은 것은 피자를 태우는 것뿐. 아, 이게 위층에서 쿵쿵거리는 소리가 아닌가? 뭐 데피고 있는 거야? 어, 됐다. 피자 피자. 티비 앞에서 밥 먹으러 갈게요. 티비 앞이 어디 있을까요? 전에는 문이 열려 있었는데 이상하네요. 티비가 어딨냐? 아, 아니 뭐 집 구조를 이렇게 베베 꼬아놨냐. 야, 티비도 안 나온다. 이거 어떡하냐? 음, 먹으면 되나? 뭐야? 아, 쟤 저기 걸어다니고 있었네. 아, 저거 놓쳤네. 씨. 또 오나? 야, 너도 피자 먹으려고? 어딨어? 다 먹었다. 뭐야? 이렇게 끝이야? 뭐 심심하다면서 티비 본다더니 뭐 이딴 거 틀어놓고 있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뭐 이제 뭐, 뭐 할 거야 이제? 자러 갈 거야? 돌아와야 되네. 에이 씨. 어, 전화 왔네? 뭐야? 음, 올라가 보자. 뭐 문짝 드러냈나? 뭔 소리야? 에헤이, 없어졌네. 어디 갔어 얘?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어디 있니? 여긴 없고. 아까 악몽에서 봤었을 때는 여기 지나가지고 여기 있었었는데. 아, 얘가 어디 있을까? 어? 여기야?
뭐야? 갇혔다. 문 열어. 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어, 열렸다. 뭐야? 붕 소리 들리는데? 뭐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어, 저기 있다. 야, 너 일로 와봐. 지하실로 갔다고? 아, 이 층 컴퓨터 옆에 씨. 으, 진짜 씨. 아니, 이 전기 불을 켜. 뭐 하는 거야? 무슨 손전등을 찾고 있어. 이건가? 요것만 빛나, 빛나고 있네. 가보자. 정신적으로 문제 있니? 어? 회초리 좀 맞으면 정신 바로 돌아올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왜 왜 왜 왜 울고 있어? 어디 있어 얘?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이거 씨. 딱 종아리 걷어서 회초리 좀 맞으면 이제 딱 정신 돌아올 텐데. 응? <laughs> 씨발 뭐야? <laughs> 분명히 뭔가 잘못됐어요. 빨리 일어나봐. 여기서 튀어나왔었지? 돌아가야 되나 그럼? 뭐 없네? 딱 요거라도 들고 가야 되는데. 아씨. 뭐야 이거? 뭐야? 잠겼네? 잠겨있으니 실망스럽네요. <laughs> 그러면 저거를 커터 그 뭐냐 그 큰 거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지하실에 볼트 커터가 있다는 건 정말 행운입니다. 잘라버리고 문 열어. 이 새끼 일로와. 먼저 언니가 저를 기절시킨 다음 불이 꺼졌어요. 끝내주네요. 갑자기 뭐 남자였다가 여자 되는 거야? 전화 오네? 전화 받으러 가야 되나? 뭔데?
Hey, son. I know what happened to her. Go to your room. Under the bed, there is something that will help you.
뭐 나한테 뭐 퇴마라도 맡기는 거야? <laughs> 침대 밑에 뭐 회초리 있나? 회초리 회초리. 어휴, 깜짝이야. <laughs> 어우, 소리가 너무 커. 어우 씨. <laughs> 어, 깜짝이야. 예, 문 열어. 이 침대가 아닌가? 예방 침대야?
이게 뭐 앉는 것도 없고. 어우, 야, 깜짝 놀랐다, 씨. 어우, 시끄러. 어우, 넌 뒤졌다 이제. 회초리가 아니라 바로 죽방 꽂는 거지 이러면. 어? 일로와. 바로 주먹 날라간다. 요거야? <laughs> 아씨, 화끈하네. 뭐 장전 못 쏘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일로 와, 나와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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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여벌랑 그냥. 나와봐. 어딨어? 나와봐. 나와봐. 바로 바로 나오면 그냥 바로 헤드샷 갈기는 거야. 어디선가 그녀가 걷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딨어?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왼쪽, 왼쪽, 왼쪽? 일 층 있나? 저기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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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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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귀신 뭐, 그 샷건 한, 한 방이면 그냥 다 끝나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씨, 발소리가 계속 오른쪽에서 들렸다, 왼쪽에서 들렸다. 오른쪽. 뒤 따라오나? 왼쪽? 이 층에 올라갔나? 지하실? 아씨, 어디 있는 거야 얘? 지하실은 문이 안 열렸고. 그 위층 가보자 다시. 오, 저기다, 저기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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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봤어, 봤어. 딱 걸렸어. 아, 잠깐만, 내가 가만히 있다가 오른쪽 들린다. 얘가 나를 공격하러 올 때 내가 딱 카운터를 치는 건가? 뛰면 안 되나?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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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아, 썼는데. 그렇지. 그렇지. 리로드. 그렇지. 끝났나? 잡았나? 뭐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뭐야? 내가 뭐 가, 아, 내가 가는 거구나. 또 다른 악몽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동생을 죽인 게 현실이 아닌 그냥 악몽이었기를 바란다는 건가? 아, 아 뭐야 뭐야. 끝난 게 아니었구나. 저도 저런 개를 키웠어요. 이게 계속 뭔가 튀어나오, 튀어나오나 보네. 야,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소리 따라 걸으면 되나? 설마, 아, 버그, 버그 아니겠지 이거? 이에스씨도 안 눌리고. 아씨, 뭐 버그야 뭐야. 아씨. 아, 설마 처음부터인가? 아씨. 아씨. 아, 처음부터야. 아씨. 찾았다. 일로와 씨. 일로와 씨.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씨.
과거인가 혹시? 과거인가 보네.
아, 뭐 저, 잠깐만. 아니, 난 여기서 안 돼, 왜? 아, 됐다. 어, 야, 이, 어, 됐다. 어, 씨, 뭐야. 어, 씨. 아, 버그가 아니었구나. 아니, 그러면 화면 전환 좀 제대로 해주던가. 아, 씨. 아, 개짜증나네, 게임이. 전화기니까 울리지. 씨, 계속 울리는 이유는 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씨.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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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나 뭐 저기야? 그 이런 식으로 좀 가깝게 바로 딱 비춰주면 좋은데 아까는 마우스를 계속 돌렸는데도 안 되고. 아, 뭐야 이건. 제 동생은 어렸을 때 아버지와 관련된 트, 트라우마를 겪었고 저는 아버지를 본 적은 없지만 동생은 보았습니다. 그 동생은 가학적인 성향과 정신적 문제가 생겼어요. 엄마는 새아빠를 만났고 댄은 거의 잊을 뻔했어요. 예전에는 개를 키웠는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댄은 개가 도망갔다고 했어요. 저는 동생이 무서워서 발작을 일으킬 때마다 도와주려고 노력하며 동생이 나아지길 바래요. 음... 아버지, 동, 그 동생이 아버지를 본 후에 가학적인 성향과 정신적 문제가 생겼다. 댄은 누구야 또 그러면?
음. 그다음 뭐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왜 총소리가 들린 거지? 뭐 때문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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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다른 악몽이야. 탈출구를 찾아야 해. 팔십 년대? 아, 팔십이래. 팔백 년대. 팔백 년대. 팔십이 아니라. 얘 맞지? 아, 또 다른 출구가. 이게 또 다른 출구야? 그러니까 동생의 아빠에 의해서 이제 죽었다라고 봐야 되나? 뭐지? 그럼 그 전화 받고 막 그러면서 했던 것들은 뭐야? 뭐 다 악몽이었던 거야 그러면? 좋은 콜라 삼십오 리터. 아, 동생도 없었고 이 모든 게 자기 악몽이었다라는 거야? 아, 뭐랄까 나름 잘 만들었지만 아, 되게 짧고 아, 씨, 뭔가 아쉬웠네. 특히 마지막에 버그, 씨, 버그인지 아니면은 아, 어쨌건 페이탈 미드나이트는 여기까지 끝! 포기 포기 끝. 자, 이게 녹화를 끝내고 딱 게임을 껐는데 이제 요소가 하나 나와가지고 오, 아, 나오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딱 끄니까 저렇게 놀래는 게 나와가지고 요, 요 얘처럼 이게 딱 게임을 엔딩 본 사람들이 딱 나오나 보다. 저런 숨겨진 요소가. 아무튼 여기까지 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오전 네 시 십삼 분 녹화 끝.